자, mog 시즌이 아니어서 아직 정, 점검 중인 건 맞아요. 점검 중인 건 맞아. 아직 점검이 안 끝났습니다. 뭐 빨리 끝났다는 얘기도 없고. 근데 신규 시즌이라고 했는데 mog 시즌이 나올진 안 나올진 모르겠는데 일단 나오는 시즌이 지금 갑자기 전혀 예상치 못한 mog 시즌도 아니고 신규 시즌, 뭐 피오 시즌, 피오 시즌이라고 밝혀진 것도 아니고, 자, 어떤 거냐면은 일단 얘기를 드리면은, 자, 어쨌든 보시고 지금 얘기를 드리면 일단은 리버풀 애들 중에 리버풀 아이콘 중에 하위 시즌이 나왔어요.
박형님 반가워요. 디제이 피콩님 반가워요. 어그로꾼이다님 반가워요.
지금 말씀드리면은 그렇게 일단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도 갑자기 이제 지금 준비를 하다가 갑자기 지금 급하게 이제 켰는데
어원님 반가워요.
어서오시고, 자, 어떻게 나온 건지 요거 한번 보면은 알 수 있으실 거예요. 지금 시즌상으로는 목록에는 없는 것 같아요. 시즌 목록으로는 없는 것 같아요. 목록으로는 없는 것 같은데 보시면은 스티븐 제라드가 있는데
일지수님 반가워요.
밑에 보면 스티븐 제라드가 하나 더 있습니다.
귀여운 남진님 반가워요.
밑에 보면 스티븐 제라드, 그리고 새로운 시, 새로운 선수인 달글리시까지 나왔습니다.
귀여운 남진님 추천 감사합니다.
추천 감사합니다. 보시면은 달글리시, 리버풀 레전드죠. 달글리시까지 나와버리고
골뱅이 정의구현 골뱅이님 추천 감사합니다.
추천 감사합니다. 자, 마이클 오원도 있습니다. 이안 러시 백일 정도의 오버롤을 지금 서-, 하고 있는데 얘네들을 뭐라고 쳐야 될지 모르겠어. 백일. 지금 오버롤 한 구십 이상으로 치면 나올까? 구십오 이상? 오버롤. 자, 궁금하신 거 있으면은 즉각적으로 바로바로 말씀해 드릴게요. 잠시만요. 오버롤 여기 있다. 구십육 이상. 그쵸, 세미 아이콘 같은 느낌이고, 지금 리버풀로 해놓고 검색한 겁니다. 클럽 경력에 리버풀로 해놓고. 자, 보시면은 마이클 오원, 스티븐 제라드, 이언 러시, 캐러거, 파울러, 존 반스까지는 기존에 있던 아이콘입니다. 근데 제라드, 미페가 있는 시즌, 그리고 달, 달글리시, 케니 달글리시, 그리고 마이클 오원, 이안 러시, 어, 캐러거, 파울러, 존 반스까지 나온 것 같아요.
리버풀만 나온 건가요? 일단 리버풀만 나온 거로 지금 파악이 돼 있습니다. 왜 에이씨 밀란하고 계약을 했는데 리버풀이 나온지는 모르겠어요. 그리고 다른 시즌들도, 다른 아이콘들도 하위 시즌이 나올지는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나온 거가 제라드, 달글리시, 그리고 기존에 없던 달글리시까지 나온 거 보면은 이게 리버풀 뭐 그거 ambassador 같이 예전에 맨유 ambassador 같이 그렇게 나온 건지 일단은 하나씩 하나씩 검색 한번 해볼게요. 이언 러시 하고 파울러,
무비 로커님 반가워요.
존 반스, 그리고 캐러거까지 요렇게 지금 요렇게 나온 걸로 보여집니다. 요렇게 나온 걸로 보여지고, 기존하고 한번은 오버롤 일단 비교해 볼게요. 기존하고 오버롤 한번 비교해 볼게요. 어... 아니지 아니지 이렇게 하면 안 되지. 제라드하고 지라, 제라드하고 어떻게 비교하지? 제라드하고 제라드하고 같이 나와야지 비교를 하지. 오늘 추페 나오냐고? 아니, 오늘 추페 나오진 않아. 오늘 추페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어. 아, 이렇게 하면 되구나. 오늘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는데 어쨌든 새로운 건 나와. 자, 보시면은 일단은 가장 중요한 게 제라드가 약발이 몇으로 돼 있는지 그게 중요할 것 같거든요. 약발 사로 돼 있습니다.
이사장 신스님 반가워요.
약발 사로 나와 있습니다. 약발 사로 돼 있고, 그리고 미패까지 돼 있습니다. 무슨 시즌인지는 모르겠어요. 패키지는 무조건 확정이야. 제라드 양발 아니냐고? 아, 제라드 양발 아니야. 원래 원래 약발 사였고, 여기서 이제 강화를 한 오 정도 하면은, 강화 오 정도 했을 때
천원 만두쌤님 반가워요.
오버롤이 이제 비슷해지거든요. 밸런스 오 차이 나고 적은 어느 정도는 비슷하다고 봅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천칠백이십, 천칠백이십인데 이거는 어차피 말이 안 되는 가격이고 아마 계속해서 올라갈 겁니다. 달글리시는 처음 나온 친구라 비교할 대상이 없고 스탯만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은 오오오 양발이에요. 양발이고 스트라이커에 쓰일 수 있는 선수고 키가 백칠십삼에 칠십삼 킬로그램 좀 작습니다. 약간 에우제비오 하위 버전 같은 느낌이고, 그리고 속력, 가속력 빠르고 골결이 백팔이나 나옵니다. 슛파워 백오, 중거리 슛, 뭐 페널티킥, 짧은 패스 쭉쭉쭉쭉쭉 보면은 드리블, 볼컨 좋고 민벨이 구십오, 오십삼, 반응속도 백칠에 헤더 구십팔, 몸싸움 팔십일. 어, 요거는 이따가 한번 저기 에우제비오랑 한번 비교를 해보면 될 것 같아요. 에우제비오랑. 자, 마이클 오언. 마이클 오언하고 마이클 오언하고 한번 비교해볼게요. 보시면은 어, 약발은 그대로 나왔고 보통의 키, 몸무게 다 동일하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특성 다이버 개인 플레이 선호, 어, 특성은 좀 더 나왔네요. 다이버 개인 플레이 선호까지 나오고 급여는 이십일입니다. 급여는 이십일이라면 그러면은 백일 정도의 어, 적당한 급여로 나온 거고, 이거는 오카 해도 이 친구가 더 좋고 오카에 은카킹이 받았을 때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속도 가속도 더 좋고 슛파워 뭐 이런 거 가로채기 이런 거 별로 필요 없고 쭉쭉쭉쭉쭉쭉 가서 민벨 밸런스 조금 더 높고 비슷해 보입니다. 육화 정도 했을 때 스탯이. 본가가 에이씨 밀란이랑 계약을 했는데 왜 이게 나왔는지 모르겠네요. 마이클 오언과 저거 이안 러쉬 이안 러쉬 미패 돼서 나왔고 사, 오에 몸무게 키 동일하고 예리강 맞추기 파워헤더 아프런슈 팀수전 다 동일합니다.
디제이 원직님 반가워요.
동일하고 급여는 이십일. 그리고 요것도 육 화 정도 돼야 될 것 같아요. 그런다고 해도 속도 가속도나 이런 것도 전체적으로 아이콘이 우세합니다. 어느 정도 가격을 형성할지 모르겠지만은 또 저것들 적정가 얼마로 보시죠. 일단은 얘네가 뭐 에이전트를 어떻게 건드냐에 따라 다를 것 같아요. 물량을 어떻게 푸냐, 이게 이게 어디서 어디 선수백에서 나오냐.
그게 중요하긴 한데, 일단 능력치적으로나 오버롤적으로나 적정 정도 가격은 지금 토츠 정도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예전에 열 장이면 열 장은 원래 정해져 있던 거고, 이거는 뭐 그 전에 이미 발표가 나왔던 거라. 토츠가 백일 오버롤에 이십일 급여 동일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한, 어, 일단은 적정 가격이 한 오억 정도 봅니다. 성능적으로 봤을 때 이십 토츠보다 조금 더 위에 가격 정도로 보고 한 오억 정도일 거고, 이제 애들에 따라서 조금 더 비쌀 거예요. 제라드 같은 경우는 약발 사로 나오고 오버롤도 백이이기 때문에 다른 애들보다 좀 더 비쌀 것 같습니다. 달글리시 같은 경우는
이어씨 공사일육님 반가워요.
양발에다가 이 카드가 유일하기 때문에 얘도 좀 비쌀 것 같고요. 나머지는 이제 오원이나 이안 러시, 뭐 캐러거 이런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그거보단 좀 적게 한 오억이나 사억 뭐 이 정도 할 것 같습니다. 제라드하고 달글리시가 좀 비쌀 것 같고, 존 반스, 파울러 뭐 이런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뭐 그렇게 원래 인기가 많았던 애들은 아니니까 그렇게.